예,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안 아플 수는 없습니다. 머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내 몸속에 모든 아픈 것이 생길 수 있고 겉에 아픈 것이 생길 수도 있고, 인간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기 때문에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크리스찬이라 할지라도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몸이 아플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몸이 아플 때 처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아프거나 주변의 사람이 아프면 오늘 말씀을 토대로 해서 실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 말씀인데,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주 실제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병든 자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 믿어서 병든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병들 수가 있고요, 질병에 걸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질병에 걸릴 때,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교회 장로들이라는 것은 뭡니까? 어떤 원로들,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 정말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정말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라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몸이 아프십니까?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러면은 교회에 기도하는 분들에게 여러분 요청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 아무에게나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오늘 말씀도 교회의 장로들에게, 원로들에게 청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진짜 진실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거짓이 아니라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교회 생활 해오면서 열심히 기도로 똘똘 뭉쳐지고 기도로 다져지는 사람들, 기도할 수 있는 분에게 기도를 요청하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도 하지 않고 그냥 뺀질뺀질 거리면서 그냥 세상과 접해서 살고 있는 교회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그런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했을 때 그런 사람이 진실로 기도해 줄까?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냥 교회 다니는 아무에게나 중보 기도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원로들에게, 교회의 장로들에게, 교회에서 정말 기도를 진실로 하는 자에게, 중보기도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할 것이요. 건강한 교회는 분명히 기도하는 일꾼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그런 귀한 분들에게 정말 내가 아플 때, 내 주변 사람이 아플 때 여러분 중보기도를 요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혼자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만 기도의 일꾼들이, 기도의 용사들이, 기도의 원로들이 함께 기도해 줄 때 더욱더 큰 능력이 나타나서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라고 써 있습니다. 중보기도를 통해서 그냥 기도만 했다, 기도만 했다 라고 성경에 써 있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할지니라 라고 성경에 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뭡니까? 치유의 행위 중에서 감람나무 기름을 치료제로 해서 이렇게 배가 아프거나 어떤 상처를 아물게 하기 위해서 감람나무 기름을 발라주는 그런 의료 행위들이 실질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료 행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먹을 약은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기도만 하면 됩니다. 기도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기 때문에 세상적인 약은 먹을 필요도 없다. 의료행위도 할 필요가 없다. 병원에 갈 필요도 없다. 나는 저절로 날 것이다. 아름다운 믿음이죠. 대단한 믿음이죠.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기도만 달랑 할지니라 라고 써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기름을 바르며 감람나무 기름 치료제를 갖다가 바르면서 치료 행위도 하면서 정상적인 의료 행위도 받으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의학 기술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의학기술, 의학의 달란트를 줘서 약도 만들게 하시고 의학적인 치료제도 만들게 하시고 의료기구도 만들게 하시고 수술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프고 힘들다면 병원에 가셔서 진단받으시고 거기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먹어야 될 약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요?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치료받으면서 최대한 의학적인 혜택을 통해서 치료받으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중보기도 받으며 나아갈 때 거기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그냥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이게 큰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서로 중보기도 해주면서 뭔가 치유가 나타나고 회복이 나타나면 내가 대단한 것 같아. 내가 기도를 해서 이 사람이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나음을 받은 사람도 아, 저 사람이 영험한 사람이야. 저 사람이 기도해줘서 내가 나은 것 같다 라고 착각하면서 인간이 높아지는 경향이 종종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뭐라고 써 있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지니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를지니라.
주님이 치료하시고 주님이 회복시키신다는 기본 전제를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아, 이곳에 가면 이 사람이 안수해주면 치유해준다더라, 이 사람이 영험하다더라 라고 하면서 인간을 높이 세우면서 이 인간이 나를 치유해 줄 것처럼 선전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런 곳에 가면 큰일 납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예수님이 치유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그런 영혼을 통해서 치유하시는 것이고, 의료 기술자들, 의사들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것이고, 결국 모든 치료와 모든 회복의 기초는 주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하시고 예수님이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프십니까? 병 들었습니까? 주변에 아픈 자가 있으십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깨어있는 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도 소리와 함께 의료적인 행위와 또 약을 먹는 행위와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의학적인 기술을 통해서 또 그런 가운데 결국은 예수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본적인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어서게 하시고 힘있게 튼튼하게 건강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자세히 묵상하면서 진정 실질적으로 내가 아플 때, 내가 고통당할 때, 주변 사람들이 아플 때, 병환에 걸렸을 때 어떻게 조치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여러분 섬세한 교훈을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원로들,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치유받는 인생, 소생하는 인생, 행복한 인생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